All Over Face 블러쉬입니다. 이번 프로젝트의 제품은요, 뽀얗거나 강한 컬러감의 블러셔가 아니라 얼굴 라인 교정부터 포인트 음영까지 연출해주는 블러셔랍니다. 그런 우리 꼬마아가씨 도련님들을 위한 multi-use 음영 블러셔를 만들었어요. 컬러는 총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. 이렇게 실버 골드 컬러감의 빈티지한 외관의 형태이고요. 열어보면 음각의 2/4 심볼이 영롱하게 반짝반짝 보인답니다. 이렇게 세 가지 모두 피부톤에 어우러지는 muted 베이지 색감이어서 채도가 높은 블러셔와도 매칭해서 새로운 무드 연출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음영이라서 좀 텁텁한 거 아닌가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노노노노노노노노. 투명하고 맑게 쌓이고요. 부드럽게 밀착되는 텍스처로 만들어졌고요. 각 컬러에 어울리는 펄감이 은은한 광채 연출을 해줍니다. 그리고 2/4는 여러분들이 제품에 tool 매칭하는 게 어렵지 않도록 늘 고심하여 tool도 제작하는 거 아시죠? 이렇게 handy한 사이즈의 미니 angled 브러쉬도 제작을 하였어요. 여기 보시면 이 사선 shape이 둥글게 라운드로 넓게 커팅이 되어 있어서 볼의 면적에 고르고 예쁘게 닿아서 자연스럽게 발리고요. 이 좁은 끝면으로는 코 등이나 코끝, 턱끝 등 원하는 위치 포인트 연출이 가능해요. 짜잔! 이렇게 muted한 살구 베이지 컬러인데요. 이 안에 화사한 purple 골드 반사광이 들어가 있는 컬러이고요. 얼굴이 좀 밋밋해 보여서 블러셔는 바르고 싶은데 너무 뽀용뽀용하거나 강한 블러셔는 부담스럽다 라고 하시는 분들, 그리고 혹은 광대가 좀 도드라지는 편이 아니라 flat해 보여서 이 flat한 얼굴에 은은한 볼륨감을 주고 싶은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. 그래서 고급스럽고 girlish한 무드를 주는 컬러감이어서 윗광대에 발라주는 것을 추천하고요. 같이 layering해서 바르면 그 동동 뜨는 분위기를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면서 오묘한 분위기를 연출을 해줘요.